지안아 일로 와. 아빠한테 아빠 뽀뽀. 어이 어이. 참 맛있어?
무슨 맛이야? 이게 땅콩 버터라는 거야. 땅콩. 입에 그래? <laughs> 근데 막 호는 아닌 것 같은데. 옷에 다 묻었다.
오! 이야, 선생님 그 정도쯤은 시금치 먹기죠. 자, 그럼 좀 더 어려운 거 선생님이 해볼게. 자, 콩이 있다. 없다.
어디 갔지?
어떡하지? 이제 어떻게 열지?
두 손으로.
너무 어려운데. 우리 같이 해볼까? 쑥. 우와, 찾았다.
와, 지환아. 야! <laughs> 청소 열심히 하세요. 왜 그래? 아니야. 세로로 안 가져가. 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어, 하고 싶은 대로 해. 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안 되지. 다시 해봐. <gasps> 꺼졌다. 다시 켜봐. 어, 다시 켜봐.
재밌어요? 넘겨줘? 자. 이것도 아니야? 자. 해보세요. 잘아, 잘아. 아. 코 찡긋? 아이고. 다짐 연었어. 옆에서 보채서 꿈이 안고 하고 있어요.
다진 연어살 이렇게 되네. 아, 이렇게 안에 큐브로 나눠져 있네요. 이거는 닭 안심 다짐육. 이건 꼬미께 아니고 육퇴 후에 먹을 닭강정입니다. 이거 또 민망하다. 이것도 꼬미 이유식이 아니고 육퇴 후에 먹을 치킨입니다. <laughs> 아, 근데 또 여기 또 있네. 이것도 육퇴 후에 먹을 막창입니다. 이거는 지난번에 시켜 먹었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생각보다. 꼬미 이유식 큐브 연근. 단호박이에요. 단호박. 밥새우예요, 밥새우. 밥새우는 이렇게 굉장히 작은 아기 요거트. 상하목장. 애기 가지. 가지로 큐브 만들려. 아기 이유식 만들 때 큐브도 만들고, 저 무생채 좋아하거든요. 만들 때도 이유식용으로 다진 소고기 2팩, 브리치즈. 그 성시경 브리치즈 파스타 바질. 그리고 이거는 불닭볶음탕면. 신메뉴라고 마트에서도 잘 찾아볼 수 없대요. 그래가지고 <laughs> 편리해서 있길래 꼬미 안 꼬미인데 엄마 누구랑 이야기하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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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그치, 그치.
그렇게 좋아?
손이 뭐 있어?
지안이 아차 아차.
아구 차고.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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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아구 차고. 어구 잘 먹어. 어구. 응. 잘 먹네. 자, 엄마가 밥 떠줄게. 밥 줄 거야. 밥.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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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야, 여기 밥. 밥, 밥. 자, 지안이 먹어봐. 지안이가 먹어봐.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지안이가 먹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 안 할게. 자, 지안이가 먹어. 아. 어이구, 잘 먹네. 응? 먹어. 지안이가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와, 최고예요. 박수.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어? 박수.
맛있겠지? 와, 엄청 꾸덕하네. 음, 음, 맛있다. 그치? 음. 내가 이렇게 했다고. 내가 박수 쳤다고.
먹을 텐데.
<laughs>
야, 먹을 텐데. 내려랑 다 씻으면 되지. 다 썼지?
완전 성공한 것 같아요. 밥도 딱 진밥처럼 재료도 다 잘 익은 것 같고. 꼬미, 꼬미, 지환이, 지환? 엄마 한번 봐볼래?
귀여운 그림이 왔어요. 신기한 글자도 있지요. 다 같이 즐겁게 놀아보아요. 딸기, 참외, 사과, 바나나, 키위, 파인애플, 포도, 수박, 오렌지, 멜론. 응? 없네. 없다. 어디 갔지? 없다. 없다. 한 번 더 하는 거야. 그림이랑 글자랑 같이 보는 거예요. 시작. 딸기, 딸기, 참외, 참외, 사과, 사과, 바나나, 바나나, 키위, 키위, 파인애플, 파인애플, 포도, 포도, 수박, 수박, 오렌지, 오렌지, 멜론, 멜론. 네, 없다. 어디 갔지? 없네. 없다. <laughs> 지금부터 엄마가 하나씩 펼쳐줄게. 방글이, 멜론, 오렌지, 수박, 포도, 파인애플, 키위, 바나나, 사과, 참외. 맛있는 과일이 정말 많네. 그지? 자, 아, 아, 키위, 키위, 키위. 이거 봐. 요거트에다가 엄마가 키위를 이렇게 올렸어. 요거트에 키위 올렸지? 아, 옳지. 잘 먹네. 맛있잖아. 엄마가 먹고 싶다. 자, 아, 아직 있어? <laughs> 예쁜지. 아치! 예. <laughs> 아, 예쁜지.
<laughs> 코 찡긋 한 번만 해줘. 코 찡긋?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아, 네, 아, 허이. 아, 허이. 자꾸 이러면 엄마 벨트 채워야겠어. 손. 너가 이렇게 한 거다. 뭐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꼬미 간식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오늘 만들 것은 더블 치즈 케이크입니다. 먼저 분유물을 준비할게요. 분유물 80일 준비를 했으면 아기 치즈를 2장 넣어줍니다. 엄마가 무슨 말 하지? 이런 거야. 하나, 둘. 이거를 녹여줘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잘 안 녹으니까 전자레인지에 약간만 돌릴게요. 치즈를 풀어주도록 합니다. 전 지금 왼손에 꼬미를 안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한 손으로 지금 하느라 손이 좀 더딘 점. 근데 꼭 다 풀어줄 필요는 없어요. 약간 치즈가 씹혀도 잘 먹더라고요. 맞지. 풀어졌다 싶으면은 응?
엄마.
왜? 어느 정도 풀어졌다 싶으면 쌀가루를 넣을 건데요. 쌀가루는 약 30 정도?
엄마.
알았어. 30g 넣고 저어주세요.
엄마.
음? 자, 그 다음은 계란을 넣어야 됩니다. 흰자를 아직 안 주시는 분은 노른자만 써도 돼요. 노른자를 2개 그리고 요거트를 50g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에 3분 정도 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 호일을 깔아줬고요. 짠! 완성됐습니다. 자, 자, 먹었어? 안 뜨거?
아빠. 아? 맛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laughs> 기계야, 기계야 완전. 아. <laughs> 벌써 한 조각 다 먹었어. 우와.
음?
<laughs> 그렇게 맛있어?
자, 신났구만. 음? <laughs> 박수 칠 맛. 와, 아주 좋아. 10점 만점에 몇 점이야?
에이, 에이, 8점.
에이.
에이, 영어로 말하다니. <laughs> 둘, 셋, 엄마한테 와. <laughs> 오세요. 엄마, 엄마.
오!
<laughs> 잘했어.
<laughs>
<laughs>